네, 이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 정부가 추진한 사업 가운데 하나가 전국의 혁신도시입니다. 진주 혁신도시도 올해로 완공 오 주년을 맞았는데요. 공공기관의 지방 이전 자체가 시즌 원이라면 이제는 시즌 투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진주 혁신도시의 시즌 투, 어떻게 진행돼야 더 살기 좋은 도시가 될까요? 김소영 기자가 짚어드립니다.
항공기 구조 설계를 주력으로 하는 중소기업입니다. 일 인 기업에서 출발해 육 년 만에 연매출 백억 원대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창업보육센터를 졸업해 지난 이천십팔 년 경남 진주 혁신도시 클러스터 안에 첫 둥지를 튼 성과입니다.
정주 요건들이 뭐 공단에 위치한 것보다 훨씬 더 뛰어나죠. 그에 대한 만족도. 그래서 조금 더 우수한 인재를 어, 저희들이 이제 어, 모으는 데는 유리합니다.
혁신도시 완공과 함께 입주를 시작한 클러스터 안에 들어선 기업과 연구소는 모두 사백팔십여 개. 혁신도시 전체 인구도 지난달 삼만여 명을 돌파해 목표의 팔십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공공기관 이전을 목표로 한 혁신도시 시즌 원에 이어 혁신도시를 지역의 성장 거점으로 만들기 위한 시즌 투가 추진됩니다. 삼십 퍼센트에 불과한 이전 공공기관의 가족 동반 이주율을 높이기 위해 교통과 교육 인프라를 기반으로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드는 게 급선무입니다. 수영장을 갖춘 복합 도서관과 어린이 놀이시설 중심의 문화공원, 강둘레 산책길이 들어섭니다.
어, 혁신도시 어떤 그 거주 만족도 향상을 위해서 어, 시민들의 어떤 그 문화시설에 대한 부족에 대한 어떤 그런 그 갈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해소하고자.
혁신도시 활성화의 핵심인 산학연 클러스터. 전체 사십 개 필지 가운데 착공조차 못한 필지가 스물여섯 곳, 십삼만여 제곱미터가 허허벌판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입주기업 유치를 위한 세제 혜택이나 일회성 자금 지원을 넘어 실질적인 매출을 올려줄 제도 마련이 절실합니다.
내년부터 클러스터 부지 내에서 공공 그 건축 사업을 통해서 어, 지역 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사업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역 인재 채용률 삼십 퍼센트 달성을 위한 인재 양성 사업도 더 내실 있게 추진됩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많고 삶의 질이 높은 도시, 시즌 투를 통해 한층 더 도약하게 될 경남 혁신도시의 미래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소영입니다.